이탈리아에서 꼭 가봐야할 여행지 이. 육. 나폴리. 세계 피자의 본고장. 근처에 폼페이 유적지와 아말피 해안이 가까워 여행 거점으로도 최고. 칠. 아말피 해안. 지중해의 절경. 절벽 위에 늘어선 알록달록한 마을과 푸른 바다의 조화가 인상적. 드라이브 코스로 세계적으로 유명. 팔. 토스카나 지방. 와인과 올리브유로 유명한 전원 풍경. 언덕 위 마을, 포도밭, 중세 성곽 도시들이 낭만적인 분위기. 구. 시칠리아 섬. 그리스 로마 아랍 문화가 섞인 독특한 건축과 음식. 에트나 화산, 팔레르모, 타오르미나 등 볼거리 풍부. 십. 친퀘테레. 다섯 개의 작은 해안 마을이 절벽에 이어져 있는 곳. 알록달록한 집들이 그림처럼 이어져 있어 사진 찍기 좋은 명소.